편향의 하루. 친애하는 당신에게 우리는 모두 자신만의 렌즈를 통해 세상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그 렌즈가 왜곡되어 있다면 진실을 온전히 보지 못할 수도 있지요. 오늘은 우리가 가진 편향을 돌아보고 더 넓은 시야를 가지는 하루를 보내길 바랍니다. 확증 편향. 우리는 종종 자신이 믿고 싶은 것만 보려 합니다. 같은 사실이라도 자신의 생각에 맞는 정보만 받아들이고 반대되는 의견은 무시하곤 하지요. 하지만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관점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욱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의견을 새롭게 받아들였나요? 군중 심리. 많은 사람이 가는 길이 항상 옳은 길은 아닙니다. 때로는 대세를 따라가는 것이 편안하게 느껴지지만 자신의 기준과 가치를 잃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당신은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선택을 했나요? 성공과 실패의 편향. 우리는 과거의 성공이 미래에도 반복될 것이라 믿거나 한 번의 실패로 모든 가능성을 닫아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진정한 배움은 성공보다 실패에서 더 많이 옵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경험에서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나요? 편향을 인정하고 바로잡을 때 우리는 더 균형 잡힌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과 생각이 한층 더 넓어지길 바랍니다. 당신의 벗, 늘빛.